열었다. 또 나오진 않게. 뭐지?
저건 뭐지?
네, 안녕하세요. 도깨TV입니다. 지난번 피기 하드모드 미술관에 이어서 오늘은 하우스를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가자!
오!
시작했다. 출발. 여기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피기가 스턴이 걸린다? 멈춘다고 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어요. 저도 잘. 일단은 그냥 갈게요. 아이템 없지?
Nope.
없어, 없어.
Nope.
없다.
Nope. Nope.
왔다, 왔다, 왔다. 잘 못 온다.
뭐지?
로봇 피기죠, 로봇 피기. 일단은 눌러볼까? 눌렀어. 10초? 야야야. 소리만 나고 안 움직이나? 몰라. 일단 가볼게요. 어? 방이 막혀있다. 이런. 뭐죠?
아이 뭐지요?
출구겠지? 뭐야? 침실이 왜 나오지? 이 문은 또 뭐야? 아, 뭔가를 부셔야 되네. 빠루? 곡괭이네? <laughs> 곡괭이가 필요하다고? 갑자기 웬 침실에 곡괭이까지? 가위다, 가위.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튀어라, 튀어라. 온다, 온다, 온다. 여기. 가위, 오오오오! 다시 왔는데 가위가 없다? 바뀌네? 아이템 위치가 바뀌나? Oh my god. 오케이. 문 닫았다. 아, 생각보다 빠르네. 느린 줄 알았더니. 가위가 없어, 가위가 없어. TV가 여기 왜 있냐? 뭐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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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뭐지요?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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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하, 지하, 지하. 우와! 와, 이거 못 먹는데? 파란키. 몰라, 몰라. 들어가! 이건 나무 판자가 아니라 무슨 검은 블럭 같은 걸 가져와야 되나? 뭐죠 이게?
뭐지?
와, 이거 떨어지면 그냥 죽네. 뭔가 있어요 여기. 뭐야 이 이상한 차는. 차에 기름을 넣어야 되네. 문도 안 열리고 일단 기름을 가지고 와야겠다. 기름을 가지고 와서 차를 받아버리나? 그런 다음에 이걸 문을 연다? 모르겠어.
아이 뭐지요?
열었다. 또 나오진 않게. 뭐지?
저건 뭐지?
뭐지? 안 보여. 우와! 라이터? 어디다 쓰는 거야? 불 질러야 되나? 전혀 모르겠어. 시간 없어. 이 라이터 어디 쓰는 걸까요? 와, 망했다. 2분 30초. 아니, 더 이상 뭐 없는데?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 이번 판 못 깰 듯. 안 돼. 아, 끝이다. 아, 아깝다. 오케이. 새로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차분하게. 일단 화장실에 이거부터. 이거. 나무 판자 대신에 바뀐 거.
아이 뭐지요?
이걸 일단 3층에 3층에다 딱 꽂고 건너서 건너서 여기 들어가서 차기름 지하차고 가야겠지? 여긴 뭐 없잖아. 없어. 여기 뭐 없고 여기도 뭐 없더라고. 일단은 지하차고로 갈게요. 지하차고로. 어?
뭐지?
쟤 언제 나왔지?
뭐지요?
잘됐다. 멈춰라. 둘 다 멈춰버려라. 눌러. 눌렀어. 멈췄을까? 멈췄을까요? 모르겠어요. 일단 가자. 와, 안 멈췄다.
너니?
큰일인데. 자, 으아. 오케이, 차 사라졌다. 야야, 곡괭이. 또 여기서 오는 거 아니겠지? 으아! 망했구나. 망했구나, 망했어. 어떡하지? 와. 와, 아직 28초. 안 온다, 안 온다. 아, 몰라, 몰라. 오. 채라, 채라. 와! 오냐? 와, 양쪽에서 온다. 열었다. 곡괭이. 빨리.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흰키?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로 얼음을 녹이냐? 어느 세월에. 아, 이게 진정한 화장실이구만. 오케이, 일단.
뭐지요?
가위, 가위, 가위. 가위요. 가위. 먹었어. 가위를 이 안에 가져가야지. 가위를 이 안에. 노란 키. 아!
안녕히 계세요.
닫아. 두 마리 왔다.
뭐지?
이런. 뭐냐? 한 마리는? 둘 다 왔지? 우와! 오! 가위, 가위, 가위. 어디 갔지? 아, 불안해. 열었다. 오케이. 빨간 키. 아, 저기 있는데. 어떡하지? 와! 빨간 키 필요 없는데.
아이, 뭐지요?
이런. 야, 그럼 나 뭐하지? 이제?
파란 키 찾아야 되는데. 다른 거 일단 가볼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3층으로.
여기도 가보고 다 가봐 그냥. 혹시 나올 수도 있잖아 랜덤으로. 안 나와. 역시 없어. 가보자 3층. 없겠지? 없어요 3층에. 아무리 열어도 없어 아이템이. 어휴.
그럼 이건 이제 필요 없는 거고. 필요가 없고. 그럼 라이터만 찾아오면 되는데 라이터가 어딨지? 잠깐만. 와, 또 온다. 이쪽. 이쪽, 이쪽. 그래. 여기. 여기. 보라색, 파란색, 파란색. Oh my. Oh my. 파란색. 보라색. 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와, 정신없네. 어우, 정신없어.
아이, 뭐지요?
보라색을 여기, 여기. 그럼 라이터가? 아니야, 노란 키. 이거. 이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까만 키. 와, 살려줘. Oh my god. 아. 야, 여기 열 수 있구나. 오케이. 아, 여기. 됐다. 아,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으싸. 또 오냐? 와. 으아. 아, 그레이키. 어디 갔어? 안 보인다고. 으아. 멈췄는데 지하로 가자. 모르겠다. 일단 가자. 여기도 오냐 설마? 라이터 찾았다. 찾았어. 흰 키. 으아! 어. 로봇인 줄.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뭐지?
자, 가자. 끝났다? 끝났겠지. 끝이겠죠? 끝이겠죠? 으아. 안방, 안방, 안방. 여기에, 여기, 여기. 얼음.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얼음을 왜 라이터로 녹이냐고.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탈출이겠지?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오케이. 와우. 쉽지 않네. 네, 오늘은 피기 하드모드 저택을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나름대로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한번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와! 이런.
와, 다르다.